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 오늘 저녁에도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을 드립니다. 오늘 금요일 저녁에는 주일을 지키는 그리스도인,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잠시 나누겠습니다. 철학자 볼테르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기독교를 죽이고 싶으면 주일을 폐지시키면 된다. 기독교를 폐지시키고 싶으면은 주일을 없애야 된다. 그런 말을 한 거예요. 오늘날 한국 교회가 참 많이 침체되고, 물론 코로나19라는 극한 염병의 문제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들의 분위기를 급상승 타고 함께 가서 이렇게 주일을 지키지 않는 교회로 계속 나가게 된다면 한국 교회는 정말 위험해지고 위기에 처할 수 있다는 경고를 우리가 받게 됩니다. 얼마 전에 합동총회 교육진흥원에서 320명의 교인들을 상대로 주일 성수 실태를 조사한 적이 있습니다. 세 부분으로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 주일에 결석하지 않는다, 나는 주일을 꼭 지킨다 하는 분들이 그냥 좀 쉽게 말하면 좀 퍼센테이지 차이가 조금 나지만 한 29%, 근 30%에 육박합니다. 그리고 자주 결석한다, 이게 거의 한 35% 정도 되고요. 또 가끔씩 결석한다, 그게 또 35% 돼요. 그러니 아주 나는 늘 주일을 지킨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30%에 미치지 못하고 70%의 사람들은 자주 결석하거나 또 주일을 잘 지키지 않는다 하는 쪽으로 통계 나왔다 이 말이에요. 참 이게 안타까운 통계입니다. 70%의 사람들이 안식일을, 주일을 꼭 지켜야겠다 하는 이런 마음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냥 여가가 되고 시간이 될 때는 교회 가고, 그리고 어쩌다가 한 번씩 교회 가고, 교회를 52주에 꼭 내가 참석하고 출석해야겠다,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의 삶을 살아야겠다, 이런 각오와 결단을 가진 사람들이 불과 30%도 되지 않는다, 그런 통계가 나왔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이 30%가 전 국민들을 상대로 한 30%가 아니에요. 기독교인들 중에 30%다 이 말인 거죠.
그래 치면 우리 교회로 치면 우리 교회도 30%의 성도들은 1년 가도 정말 피치 못할 사정이 있으면 모를까, 그 이외에는 주일을 꼭 지키기로 마음을 먹고 오르내리는 분들이 한 30% 된다 이 말이에요. 나머지 70%의 분들은 자주 결석하거나 그리고 이렇게 주일을 성수하지 않아도 거기에 대해서 뭐 힘겨워하거나 어려워하거나 그러지 않고 그냥 그럭저럭 교회를 다닌다. 이런 통계가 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참 가슴이 아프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결석을 하는 거면 이유가 뭐냐를 또 조사를 해봤더니 거기에는 영적으로 내가 침체되어서 그렇다. 또 경조사 등의 일로 쫓아다니기 때문에 출석하기가 어렵다. 또는 학업, 경제활동, 다시 말해 출근하기 위해서 그래서 내가 주일날 오지 못한다. 뭐 이런 얘기. 그리고 가족과 함께 보내기 위해서 나는 결석을 자주 하는 편이다. 또는 여가 및 취미생활을 위해서 나는 좀 빠진다. 이런 통계란 말이에요. 여러 가지 유형이 있어요. 그런데 가족과 함께 취미, 여가 등을 보내기 위해서 나는 결석을 자주 한다라는 통계가 47%가 넘습니다. 그러니 거의 절반 정도, 결석하는 사람의 절반 정도가 뭐냐면 가족과 함께 보내기 위해서, 취미와 여가 생활을 위해서 나는 주일을 빼먹는다 하는 이런 통계가 되는 겁니다. 참 가슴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제 한국교회는 주 5일 근무제로 바뀌게 되면서 한편에서는 크게 염려를 했고 또 한편에서는 그래도 잘 극복하고 이겨내지 않겠는가 하는 기대를 가졌는데 실상은 이렇게 시간이 흐를수록 많은 분들이 무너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통계가 되었습니다. 1930년대 미국 교회가 이랬다고 합니다. 청교도적 주일 성수. 다시 말해서 영국에서 넘어올 때 가져왔던 그 순수한 퓨리타니즘의 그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신앙생활하던 미국이 언제부턴가 유럽풍의 주일 성수 개념으로 바뀌어지게 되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자가용이 막 증가하게 되어지고 사는 정도가 좋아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곳곳에서 이동하게 되어지면서 예배를 드리게 되고, 그리고 편리 위주로, 사람 편리 위주로 예배를 드리게 되고, 또 예배 자체도 청중 중심, 사람 만족을 위한 중심으로, 그래서 사람이 볼 때에 즐거운 예배이냐, 만족한 예배나 행복한 예배이냐, 나를 위로해주는 예배이냐, 내 마음의 평안을 주는 예배이냐, 나에게서 가져야 되는 부담과 힘겨움을 빼주는 그런 예배인가가 중요한 포인트가 되면서 지금 한국 안에도 많은 성도들이 주일날 올라오는 성도들도 예배의 중심은 하나님이 아니고 자기 자신, 우리 자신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만족케 하는 교회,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예배, 그리고 나를 즐겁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예배 순서들로 구성이 되기를 바라는 이런 예배 형태로 이제는 탈바꿈이 되어져 가고 있다, 그 말입니다. 참 얼마나 마음이 아픈 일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뭐 하나님 제일주의, 하나님 중심, 여러분 이런 말도 이제 아마 곧 사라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입만 열면 우리는 다 우리를 만족케 하고 사람을 즐겁게 하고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 이런 신앙의 교회들을 찾아 나서는 그런 교회가 되고 말았다. 이 교회가 잘하는 교회가 어떤 교회냐 하면 하나님께 포커스를 맞추는 게 아니고 나를 기분 나쁘게 하지 않는 교회가 제일 좋은 교회가 되어져 가고 있다 하는 그런 통계 결과가 되겠습니다. 이대로 가면 한국 교회는 정말 유럽의 교회와 같이 되어진다라는 얘기예요. 어떤 분들은 걱정합니다. 무슨 정치적으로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무슨 동성애 반대 운동하는 거, 뭐 이런 것들 얼마나 중요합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를 무너지게 하는 거는 실제로 그런 것들도 있지만 그런 것들은 한편에서는 기독교회를 단단히 묶고 더 강화시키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인본주의적 신앙이 들어오게 되면 이상하게도 우리의 신앙이 느슨해지고 느긋해지고 태무심해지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열심을 다하지 못하는 그런 교회로 서서히 바뀌어지게 만드는 정말 위험한 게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 신앙을 정말 무너뜨리는 게 뭐냐? 여러분, 그거는 외부의 핍박, 압박 막 그런 것들이 아니고 그런 것들은 오히려 우리를 튼튼하게 강화시켜 나가는 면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서 생겨나는 이런 태만함과 그리고 하나님 앞에 반듯하게 서지 못하도록 만드는 이 문제는 무엇과 직결되느냐? 바로 거룩한 주일을 성수하지 않는 데서부터 놀랍게도 기독교 신앙의 타락이 출발된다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정말 주일을 가볍게 여기고 대단하게 여기지 않게 되면 누구나 다 쉽게 넘어지는 그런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유대 사회를 좀 많이 들어서 알고 있겠습니다만은 유대인들이 나라 잃은 서름을 약 2000년간이나 당하게 되지 않습니까? 로마의 티토 장군에 의해 가지고 그렇게 AD 70년경에 나라를 빼앗기고 1945년이죠. 48년 그때 우리와 같이 광복을 맞이하게 되는데 그때까지 나라 잃은 서름을 쭉 살게 되다가 그들이 그렇게 정신력을 가지고 버티고 이겨낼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냐? 지난 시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은 랍비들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을 가르쳤다고 그랬죠. 언제?
안식일 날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지키지 않습니까? 그 한 날 모여가지고 그들은요 정말 사랑하는 아들, 딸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다음 세대들에게 이 성경적 지식을 가르치고 안식일을 지키고자 하는 그 열심이 대단했습니다. 탁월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가는 곳곳마다 회당을 세웁니다. 이렇게 말을 들으면 이게 피부로 와닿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슬람 알잖아요. 이슬람이 가는 곳곳마다 여러분 자기들의 성전을 세우는 걸 보셨죠? 공항에도 세우고 대구 땅에도 세우고 서울에도 세우고 막 그런 거 보셨죠? 되게 위협적으로 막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유대교가 안식일을 지키고 회당을 세우고 하는 게 그런 이방인들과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그토록 더 위협적으로 보이는 게 그들의 안식일 준수였습니다. 그런데 기독교회는 어떻습니까? 널린 게 교회라고 여기게 되어지고, 그리고 안식일, 주일 개념이 우리에게 정말 희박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중직자들도 마찬가지고, 안식일을 빼먹어도 이게 죄의식도 없고 미안한 마음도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부끄러운 마음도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고 많은 52주 1년 동안에 한두 주 빼먹는 게 뭐가 그렇게 대수로운 일이냐고 여기는 이런 생각이 오히려 우리에게 더 가득 차 있기도 하다는 거죠. 많은 연구하는 분들이 유대인들이 나라를 되찾게 된 비결은 안식일 준수에 있다고 입을 똑같이 모으고 있습니다. 그만큼 안식일 지키는 일은 중요한 일이었고 오늘날 우리 기독교인으로 말하면 바로 주일을 성수하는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도둑질을 했어요. 남의 것을 훔쳐왔습니다. 한 사람은 주일을 지키지 않았어요. 누구의 죄가 더 클까요? 여러분들. 어떤 죄가 더 큰 죄가 될까요? 도둑질했는 죄가 더 클까요? 주일을 한번 빼먹은 죄가 더 클까요? 성경은 여러분 이 문제를 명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죄가 훨씬 더 훨씬 더 큽니다. 왜냐? 성경에 보면 출애굽기 22장 1절로 4절에 보면 도둑질을 한 것에 대해서는 배상하라고 말을 했습니다. 배상하라, 물어주라는 거죠. 그런데 출애굽기 31장 14절로 15절에 보면 안식일을 더럽힌 자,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모두 죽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대부분 느낌이 다르죠. 배상하는 것과 죽여야 되는 것의 차이가 얼마나 극명한 차이가 나느냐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생명이 끊어지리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아멘. 정말 무서운 말씀입니다. 오늘날도 이 법이 그대로 아마 적용이 된다면 살아남을 <laughs> 그리스도인들이 아까 말씀드렸죠. 무려 70% 이상의 사람들이 다 죽어나가야 될 만큼 그런 것입니다. 물론 지금은 이 말씀의 법을 주일 개념으로 오기 때문에 조금은 달라지긴 했습니다. 그러나 구약의 안식일을 지킬 때 안식일에 대해서 십계명이 말씀을 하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십계명이 출애굽기에도 나오고 신명기에도 나오고 두 부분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십계명을 두 군데서나 얘기를 하고 있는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성경적으로 보면 그 포인트가 달라요. 다시 말해서 출애굽기 20장에 나오는 십계명에 대한 얘기는 그것은 하나님의 창조와 관계가 됩니다. 한 창조. 하나님이 창조를 하시고 이레째 된 날 쉬셨다는데 근거해서 그날을 쉬고 지키라 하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명기 5장에 나오는 십계명에서는 바로 애굽에서 구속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안식일을 지키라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러니 하나는 창조, 하나는 구속, 이것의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안식일을 지킨 게 바로 구약의 율법적으로 안식을 지켜온 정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신약에 내려오면 예수님께서 이 두 가지를 다 이루시게 되었죠. 그리고 그래서 이 주일을 지킬 때 예수 믿는 우리들은 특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져서 새 창조가 이루어지게 되죠. 새로 빚어진 사람들이 되어지고 구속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되어서 지금은 주일을 지키는 그런 일이 되어집니다. 그런 예수님 때문에 새 창조와 구원이 완전히 다 이루어지게 된 거예요. 그 이전에도 창조와 구속 관계 속에서 지켰던 안식일의 개념이 신약에 내려와서도 새 창조와 그리고 구원에 의해서 지켜지는 게 바로 주일의 성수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는 다른 나라와 다르게 이단이 아주 극심하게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잘 아시잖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 이단들마다 특징이 뭐냐면요, 전부 안식일 문제를 가지고 거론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다시 말해서 안상홍 증인회는 구약의 모든 절기를 지켜야 한다고 주장을 하고, 그 중에는 안식일이 들어가죠. 그리고 예수 재림교 있잖아요. 안식일, 제7일 안식교, 예수 재림교도 안식일을 지켜야 구원을 얻는다고 주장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안식일을 가지고 자꾸 태클을 걸어요. 이게 이단들의 특성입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신약에 와서는요, 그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신약에 있는 성도들이 안식일을 지켰다는 기록도 없습니다. 물론 유대교는 지켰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안식일을 지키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주일을 지켜라고 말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초기 기독교인 성도들은 모두 자연스럽게 한 주간의 안식 후 첫날, 한 주간의 첫날 모여서 주일이겠죠. 그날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성찬을 하고 신앙활동을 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믿음 생활을 자연스럽게 가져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0장 7절 말씀에 보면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라고 말합니다. 한 주간의 첫날에 떡을 떼라고 또 말씀하셨고, 그리고 성찬을 그때 나누기 위해서 성도들이 회집을 하였다 그 말이에요. 고린도전서 16장 2절에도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미리 모아놔서 잘 준비했다가 첫날에 모일 때에 예물을 드려야 되지, 이미 가고 났는데 그때 예물을 허겁지겁 준비하지 않도록 하라 하는 말씀을 하신 것으로 보아서 첫날 모여서 예배드리고 헌금도 드리고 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을 모이는 회당에 사도들이 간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간 것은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간 게 아니고 유대인들이 안식일 날 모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그들에게 증거하기 위해서 안식일에 사도들이 바쁘게 다닌 거지, 안식일을 구약의 율례를 따라 지키기 위해서 그런 건 아니에요. 여러분, 할례도 마찬가지입니다. 할례도 구약에서 지켜오던 내용이었지 신약에 와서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할례를 받지 않습니다. 다 세례를 받게 되죠. 그래서 초기 기독교회는 이런 배경 속에 안식일을 지키는 듯 보이기도 하다가 그러나 실제로 내용을 들여다보면 주일을 지키기 위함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할례를 받는 분들도 혹 있을 수는 있었어요. 그러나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주님이 말씀하신 세례 쪽으로 완전히 기울게 되어집니다. 그러니 주일을 지키고 세례를 받게 만드는 것이 기독 공동체가 되었다 하는 것을 선명하게 우리가 알 수가 있는 부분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요한의 시대에 살았던 초대교회 교부 중에 한 분이었던 이그나티우스라는 분이 계십니다. 아주 유명한 분이신데 그분이 무슨 말을 했느냐 하면 신약교회는, 초기 기독교회죠. 신약교회는 이미 안식일을 위해서가 아니라 주일을 위해서 생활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 성도들은 주일을 바라보며 주일을 향하여 주일을 겨냥하여 생활하는 것이 여러분 그게 바로 주일에 대한 올바른 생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일날은 교회 우리 2층에 계단에 올라오시다가 벽에 붙어져 있는 현수막 주일 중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한번 꼭 한번 묵상을 좀 해보시기를 바라겠고요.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좀 깊숙이 깨달으면 참 좋겠다 생각이 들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면서 주일을 지키는 것이 초대교회의 보편적 현상이었고 믿음이었습니다. 주일은 복된 날입니다. 주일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아름다운 날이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또 주일 성수가 무너지면 교회가 무너진다는 위태로운 생각도 가져야 합니다. 주일 성수가 무너지면 우리의 신앙도 무너집니다. 주일 성수는 우리의 생명처럼 지켜야 할 문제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그 무엇보다도 그 어떤 것보다도 주일 성수에 대한 부분들을 가르치고 이어지도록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주일 성수 신앙을 대대로 계승해가는 멋진 우리 교회가 되시고, 특별히 이번에 아름다운 성전을 이렇게 새단장했는데 이곳에서 매 시간마다 향기로운 예배가 아름답게 올려지고, 그리고 귀하게 성도들의 마음을 담은 간절한 기도가 함께 올려지고, 그리고 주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의 고백과 사랑이 담겨진 귀한 예물들을 바치면서 그야말로 우리 교회의 이 예배당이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이 시대의 거룩한 성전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뜻을 모으고 마음을 모아가야 되겠습니다. 이런 은혜가 가득하고 이런 각오와 결단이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방인인 저희들에게 창조주 하나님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돌감람나무였던 저희들에게 참감람나무에 접붙여 주시고, 구원 밖에 있던 저희들에게 친백성 삼으시고 자녀 삼아주신 그 크고 놀라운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렇게 놀라운 은총을 받은 자녀들이 오니 마땅히 하나님을 높이고 주님을 드러내는 귀한 삶을 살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옛스런 성품과 기질이 소리치고 올라와서 하나님 없던 시절의 삶을 연모하기가 일쑤입니다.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한날을 구별하여 창조주 하나님을 예배하고 구원의 주님을 높여드리는 주일조차 성수하지 못하는 참으로 부끄러운 저희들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큰 죄를 짓고서도 양심의 가책조차 느끼지 못하는 저희들입니다. 그러면서도 형제의 눈 속에서 티끌을 빼라 하는 저희들입니다. 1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받고서도 겨우 100데나리온을 용납하지 못하는 한심하기까지 한 저희들입니다. 특별히 주일 성수는 기독교의 존망과도 깊은 연관을 맺고 있는 심각한 문제임을 생각해 볼 때에 이 마지막 시대에 많은 이들이 자기들의 권력과 힘을 이용하여 기독교의 주일 집회를 알게 모르게 훼방하며 박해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믿음과 용기를 더하여 주셔서 이럴 때에 더욱 모이기를 힘쓰며 거룩한 주일을 성수하기로 각오하고 결단하는 권속들이 더 많이 세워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도 무엇보다 가르쳐야 할 한 가지가 있다면 바로 주일 성수일 텐데 우리 부모 세대들이 더욱 믿음의 본을 보이며 이 일을 잘 감당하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이제 저희들이 사는 세상이 위드 코로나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래도 이만하게 예배드릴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 것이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아름답게 새단장한 하나님의 교회에서 모이기를 힘쓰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를 시간마다 올려드리게 하시고 또 주님 전에 나오기 전에 설레이는 마음, 상기되는 마음, 기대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 기뻐하시는 귀한 사역들을 찬찬히 이뤄갈 수 있도록 우리 몸된 교회에 큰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몸이 불편하여 마음대로 주의 전을 오르지 못해 안타까워하는 환우들과 연세 높으신 어르신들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군문에 있거나 타지에 거주하거나 출타 중에 있는 권속들의 환경을 선히 섭리하여 주셔서 늘 같은 마음으로 예배 생활, 승리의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밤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은혜로운 밤 되세요.